예언자일보.
박이 라스팔마스로 이적했다. 마빈박은 레알마드리드에서 지단이 매우 총애하며 일 군 경기에 데뷔했었으나 지단이 고만두고 급속히 입지가 약화되었다. 일본과 중국 등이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자국의 혼혈 선수들을 영입하며 전력 강화를 하는 거에 비해 한국은 혼혈 선수의 숫자가 전무하다. 마빈박은 특히나 대표팀의 약점 중에 약점인 풀백 포지션이며 스피드 등에 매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다. 본인은 스페인 대표팀의 승선을 원한다고 하지만 현실적으론 이루어지기 어려우므로 축협 등에서 적극적으로 움직인다면 한국 대표팀의 승선도 가능하리라 보여진다. 아울러 이강인도 대표팀에 소집해서 계속 기회를 주고 키워야지. 벤투처럼 한국 축구 미래 따위는 관심이 없고 무조건 개처럼 잘 뛰는 선수들만 뽑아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 성적만 내면 된다는 식은 곤란하다고 본다. 자, 마빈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자.
어제 레알의 마빈박이 라리가 첫 경기를 뛰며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전반 막판 상대의 거친 플레이로 부상당해 나갔지만 매우 빠르고 공격적으로 상대방인 그라나다 진영을 누비며 빼어난 활약을 펼쳤다. 마빈박은 레알 마드리드 유스팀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펼쳐 이번 시즌 지단 감독의 눈에 띄어 콜업되었으며 오른쪽 윙백이나 마치 윙어와 같이 공격적인 플레이를 즐긴다. 마빈박을 지도하는 마드리드 유스팀 베티토 감독은 마빈은 단거리 육상 선수와 같이 빠르다. 내가 아는 선수 중 가장 빠른 선수 중 하나이다. 일 대일이 강하고 직선적인 움직임이 매우 좋다라고 마빈의 장점을 이야기했는데, 이러한 장점을 바탕으로 이천 년 생 중 손꼽히는 재능으로 유럽 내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선수이다. 마빈은 한국인 어머니와 나이지리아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full name은 마빈 올라왈레 아킨라비 박이라고 한다. 크크크. 스페인의 아름다운 휴양도시 마요르카에서 태어나 스페인에서 쭉 자라온 선수로 스페인 십구 세 이하 청소년 대표팀으로 뛴 적이 있으며 고향인 스페인에 대한 애정이 깊다고 한다. 아마도 지금처럼 잘 성장한다면 노인정 레알에서 주전으로 곧 뛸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논리유 쿼터 등의 문제로 인해 한국 국적을 취득할 확률은 없어 보인다. 한국 대표팀에 와서 왼쪽에 손흥민과 함께 오른쪽을 맡아준다면 엄청난 스피드로 상대방에게 두통을 안겨줄 수 있는 선수인데 아쉬움이 있다. 손흥민과 뛸 수 있는 가능성이 하나 있는데 그건 손흥민이 올여름 레알로 이적한다면 아마도 같이 뛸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지 않나 싶다. 여러모로 오른쪽이 다소 약한 한국 대표팀 입장에서는 입맛이 당기는 선수인 건 사실이다.